Been long time coming, you scored a goal and win the game. How do you feel?
Feels very good. Um, since I've come here, I've known how long it's been since we've won against Seoul. So um, I just think it was such an important victory, and I know how much it means to everyone in and around the club. So um, couldn't be happier to, to win, and, and especially against Seoul. So great that we won before the holidays. So I hope everyone enjoys their holidays.
어, 오늘 저 슈퍼매치 서울전 어, 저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어, 스플릿 라운드 첫 경기이기도 했었고 어, 그동안 오랫동안 서울을 어, 서울에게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은 선수들에게 반드시 어, 승리하자고 어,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렇게 이제 훈련을 해왔는데 오늘 정말 선수들과 함께 열심히 뛰어준 덕분에 어, 이런 또 좋은 결과 승리를 얻은 것 같습니다. 우리 팬분들, 어, 우리 수원의 팬분들, 어, 우리 또 그동안 좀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오늘 승리로 조금 많이 위안이, 위안과 좀 기쁨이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추석을 맞이해서 또 저희가 좀 선물이 되지 않았나, 어, 우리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좋은 추석 어, 맞이하시고요. 어, 저희는 또 남은 경기 더욱더 어, 열심히 준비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정말 팬분들께 어느 때보다 더 추석 명절 선물을 제대로 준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선수들이 어, 오늘 팬분들이 응원해 주신 만큼 좀 좋은 결과를 갖고 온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정말 오랜만에 이겼는데 정말로 팬분들한테 어, 이번만큼은 꼭 이겨야겠다는 선수들의 생각이 좀 컸었는데 그게 좀 잘 오늘 경기로 나타나서 어, 팬분들께 좋은 선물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즐거운 추석 잘 보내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아무튼 다음에 또 인천 경기 때 다시 한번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대하고 첫 복귀전 치렀는데 복귀전이 또 슈퍼매치라서 좀 떨렸는데 저희가 준비한 대로 다 잘 돼가지고 승리하고 승리해서 너무 기쁩니다. 어, 저희 슈퍼매치 이겼으니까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원에 와서 슈퍼매치라는 걸 처음 이겨, 이긴 하루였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어려운 시기에 또 슈퍼매치라는 라이벌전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더 올라갈 것 같고요. 또 오늘 승리로 다음 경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준비 잘해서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음, 많이 힘드신데 그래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좋은 추석 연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론 승리로 어, 너무 기분이 좋지만 어, 이 전 경기들이 계속 어, 승리를 거두지 못해서 그 팬들의 그 서러움이 조금 조금이나마 씻겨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앞으로 저희가 이제 슈퍼매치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애들이 좀 더 잘 알고 임할 테니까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뭐 추석 많이 이동이 좀, 어, 제한되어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기분 좋은 추석 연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